유엠 이십구 번에 이어 또 한 마리의 미확인 반달가슴곰이 형제봉 인근에서 추가로 발견됐습니다. 유전자 분석 결과 형제봉에서 직접 확인한 유엠 이십구 번은 유전자가 일치하는 부모 개체를 찾지 못했습니다. 이런 사례는 처음이었습니다. 이는 토종곰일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 없다는 얘기죠.
형제봉에서는 유엠 이십구 번과 유엠 삼십 번으로 명명된 두 개체가 발견이 됐는데요. 유엠 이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, 어, 친자 확인 결과, 어, 부모자가 일치하는 부모 개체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. 자연에서 출생한 지금까지 관리가 되고 있지 않은 새로운 개체의 후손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
형제봉 반달가슴곰은 수많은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숲에 확인되지 않은 반달가슴곰이 또 얼마나 있을지 모릅니다. 지난 이십 년 연구원들은 하루하루 산을 누비며 반달가슴곰 복원에 애써왔습니다. 매일같이 그들의 안부를 묻듯 살아왔죠. 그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늘고 있는 지리산 반달가슴곰. 막내 곰이 나무타기 실전에 돌입합니다. 막내 곰은 앞으로 약 이 년 동안 어미로부터 야생에서의 생존법을 터득해 나갈 것입니다. 하루가 다르게 성장해가는 막내 곰.
마침내 어미곰이 막내곰과 함께 굴을 떠납니다. 그렇게 야생으로의 첫 여정.
다 자란 반달가슴곰은 백두대간을 따라 긴 여정을 시작할 겁니다. 이 어린 반달가슴곰이 덫에 걸리지 않았으면 합니다. 다치지 말고 굶주리지 않고 이 백두대간의 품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